안녕하십니까. 프라임에듀입니다. 프라임에듀 자기소개서 면접반을 개강을 합니다. 학생부 종합 준비한 학생들은 1학기가 내신 준비하는 마지막이고 2학기부터는 3학년 생기부 마무리하고 자기소개서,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라임에듀에서는 매년 이 시기에 자기소개서 면접반을 개강하고 있습니다. 자소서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는 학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소서만 생각하면 머리가 아파요. 나의 고등학교 생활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이 정리가 좀 잘 안 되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럼 저하고 같이 생기부를 보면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소서 방향을 잘 못 잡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좀 이끌어 가야 될지 이제 그런 거를 저와 함께 좀 만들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면접 같은 경우에는 면접에서 긴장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성격이 내성적이거나 혹은 체계적인 면접 훈련을 받아보고 싶은 학생들은 저희 프라임에듀에서 저와 함께 면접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3학년 생활기록부를 마무리를 하실 거예요. 어떤 내용을 자기 꿈과 연관돼서 집어넣어야 될지 저랑 상의를 하시고, 현재 자기 내신 점수라든지 비교과 활동을 보고 어느 정도 대학을 지원해야 될지 이거를 저랑 얘기하시게 될 거고요. 생기부로부터 학생들의 이제 캐릭터 잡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어떤 학생인가를 정확한 캐릭터를 잡고 가야지 이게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거에 근거해서 이제 자소서 방향 및 설정을 해드리고, 그거를 바탕으로 학생이 써오면은 제가 추가적으로 첨삭을 하는 방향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면접 수업은 이제 대학별 면접 유형이 있습니다. 인성 면접을 주로 보는 학교가 있고요. 상위권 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을 보는 학교도 있죠. 뭐 면접 기출 문제를 학교 홈페이지에 올려놓으면은 이제 그거를 열심히 연습해서 면접 준비를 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에 맞는 면접 유형에 따라서 훈련을 저희가 시켜드리고요. 생기부에서 예상 면접 질문을 제가 추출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 나올지 예상 면접을 질문을 추출하고, 저희는 기본적으로 1대1 면접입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한 거겠지만 이제 이렇게 안 하시는 학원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개인별 면접을 따로 준비할 수 있게 저희가 그렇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굉장히 유명한 걸그룹이죠. 걸그룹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걸그룹의 자체 역량도 중요하지만은 능력 있는 프로듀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마찬가지로 굉장히 유명한 그룹인데 이런 그룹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역시 능력 있는 프로듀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합격을 만들어 드리기 위한 프라임에듀에서는 좀 그런 프로듀서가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작년에 합격했던 학생들의 목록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저와 함께 잘 마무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2021년 합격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프라임에듀였습니다.